액운액사를 막아주기도 하고 많은 일이 바빠지게 하기 위한 기원이라고 하거든요. 그게.
새해에 이제 부자 되고 싶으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돈 들어오는 어떤 팁 같은 거 있을까요?
그러니까 그게 결론은 뭐 집에 뭐 걸어두던가 뭐 하면 부자 된다 뭐 이런, 그러니까 이런 걸 알고 싶으신 거잖아. 요즘에 사람들이 하도 어렵다 보니까, 경기도 어렵다 보니까 이제 돈도 많이 벌고 싶고 이제 금전운도 많이 하고 싶은데 여러 가지 있어요.
네네.
원래는 뭐 집안에 뭐 사과 그림을 쓴다든가 아니면 뭐 해바라기를 갖다 둔다든가 뭐 여러 개 있거든. 근데 옛날 그러니까 식당에 가다 보면 보신 적 있을 거야. 위에 입구에 천장을 보면 말발굽 같이 생긴 거를 걸어놓기도 해. 그게 뭐냐면 그걸 말편자라 그래요. 말편자 같은 경우는 사업을 하는 사람이나 연구를 하는 사람이나 개발을 하는 사람들이 성공하고자 그 의미를 담궈서 하는 거거든. 거기다 걸어두는 거야. 왜 입구에 걸어두냐면 그걸 말편자를 스쳐오거나 액운액사를 막아주기도 하고 무엇을 하고자 일을 나가면 많은 일이 바빠지게 하기 위한 기원이라고 하거든요. 그게. 근데 요즘에는 이게 입구에 보면 하나씩만 두어두잖아. 원래는 그게 아니고 발이 4개예요. 발이 4개지 한 개가 아니잖아. 출입문도 하나 들어놓고 원래는 동서남북에 하나씩 두는 거거든. 근데 요즘에는 그게 많이 발전하다 보니까 그냥 모형으로도 걸어놓기도 해. 이게 물론 저희 고사 지낼 때도 잘 되게 엽전도 걸어두기도 하고 말발굽도 하기도 하는데, 나는 말편자가 오히려 효과가 좀 있다고 생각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애로부터 괜히 하지 않았을 거야. 할아버지 할머니들도 말편자를 집에다가 다 걸어놓으시거나 아니면 숨겨놓으시거나 어디다 다 놓아놓으셨다고. 그렇기 때문에 사업을 하시거나 식당을 하는 사람은 사람의 왕래가 많은 곳에 하나를 두시고 나머지 네 개는 동서남북 하나를 두시는 거야. 괜히 어설프게 걸고 이러면 하나만 한 거고, 원래는 그 말 발굽이 말 편자가 직접 말들이 사용을 했던 그 편자를 원래 하는 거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세상이 하도 많이 좋아져서 뭐 플라스틱으로 모형으로 나오고, 물론 의미는 좋아. 근데 내 말은 이왕 할 거면 제대로 알고 제대로 걸면 운이 들어올 거라고 봐요. 그러니까 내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운이 안 좋고 아무리 재수 안 좋은 사람이 이거 백날 걸어봐야 소용이 없거든. 근데 내가 올해 같은 경우는 좀 괜찮을 것 같고 뭔가 목표가 생기고 계획이 생기셨다 하면 이런 방법도 괜찮을 거예요. 근데 말발굽 편자가 구하기 힘들어. 우리도 <laughs> 하려고 해도 정말 힘들거든. 그러니까 모양은 비슷한 거라도 있어. 저기 어디 막 전통시장 같은 데 가면 파는 걸로 나는 알고 있거든. 그러니까 그런 거를 의미를 부여하고 싶으면 4개를 사서 사람이 왕래하는 입구 쪽에 하나 두시고 하나는 동서남북에 두시면 될 거예요. 아니면 대부분 우리 말편자 하나씩 두잖아, 식당 가면. 식당 같은 경우는 제가 추천해 줄게요. 원래 말하려 했는데 그냥 말바구미 4개잖아. 그럼 4개 모양 그대로 그냥 입구에다 걸어 놓으시면 돼. 그러니까 오른발 왼발 이렇게 다리 4개잖아. 그 발 그 모양 그대로 4개 그냥 입구 막 사람이 많이 왕래하는 쪽에다가 입구 쪽에다가 걸어 놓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아시겠죠?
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